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갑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대일수산 쉬는 날 공지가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대일수산 쉬는 날은 딱 정해지진 않았습니다. 그 물때와 시간을 계산을 해서 이날은 우리 조사님들이 들어왔을 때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될 것 같다, 그런 날은 제가 유튜브에 보면 텍스트 문서로 해서 보내는 그게 있잖아요. 그걸로 해서 이틀 전에 미리 공지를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헛고생을 안 하게 그렇게 공지를 미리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구독을 안 할 경우에는 쉬는 날 그 공지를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계속 이제까지 영상만 보시고 구독 안 하신 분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헛고생을 안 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풍랑주의보가 떨어지면 좌대 운영은 안 해요. 그리고 풍랑주의보는 어디 들어가서 봐야 되냐, 그거는 전화로 해서 131 131번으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지역은 천수만에 풍랑주의보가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전화로 직접 물어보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 풍랑주의보 떨어지면 좌대 운영 안 하니까 여러분들도 바람이 많이 부는 것 같다, 다른 데에서 풍랑주의보가 떨어졌다, 이런 거는 미리미리 전화를 하셔가지고 131번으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풍랑주의보가 떨어지면 안 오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런 공지사항 같은 게 올라가는 게 없어가지고 조사님들이 오셔가지고 헛고생하는 게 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미리미리 고생 안 시키고 기름값 안 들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공지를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? 구독을 꼭 하셔야 된다. 이제까지 영상만 보고 조건만 보고 오신 분들은 꼭 구독을 하세요. 그래야지 쉬는 날 미리 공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대일수산의 갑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